부산 부산진구 진남로 593에 위치한 더원부동산에서 이달의 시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양정포레힐즈스위첸 59타입 전세 2억 원에서 2억 5천만 원, 73타입 전세 2억 5천만 원에서 2억 7천만 원이고 84타입 전세가 2억 7천만 원에서 3억 원, 102타입 전세 4억 원에서 4억 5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1338세대 총 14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주차 가능 대수 1567대, 세대당 1.17대이고 준공은 2023년 8월입니다. 양정 포레힐즈 스위첸은 1호선, 3호선 및 부산 외곽순환도로와 경부고속도로 등 쾌속 교통망이 형성되어 있고 부산시청, 연제구청, 병원, 마트 등 생활, 행정시설이 인접해 이용하기 편리하며 단지와 인접한 초품아 학세권 및 우수한 학군들이 밀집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 양동초등학교와 동의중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양동초등학교가 300m 거리, 동의중학교가 561m 거리로 통하기 편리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양정포레힐즈스위첸 대표부동산 더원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1-853-4988 또는 010-6621-3211번으로 연락주세요.